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4제곱미터에서 우성 역할 맡은 강하늘입니다. 이렇게 거리에서 만나뵙게 되니까 좀 새로운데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84제곱미터에서 입주자 대표 역을 맡은 염혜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더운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선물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84제곱미터에서 진호 역을 맡은 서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많이 체험하시고 그리고 넷플릭스 가입 안 되신 분 있나요 혹시? 아, 네. 저한테 개인 DM 주시면 가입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아무튼 많이 이번 주 금요일 오픈이니까 많이 많이 챙겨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